중국 무이자 입국이 풀렸다고 해서 무이자? <laughs> 중국 무비자 입국이 풀렸다고 해서 지금 중국 가는 길입니다. 가볍게 짐 싸서 중국 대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확실히 <laughs> 퇴근하고 가는 여행은 너무 좋네요. 이번에도 연차 없이 네, 주말 통해서 다녀올까 합니다. 뭐 다른 나라 갈 때는 별로 떨린 것도 없더니 중국 간다고 지금 <laughs> 엄청 긴장해 있나 봐. 이 주 만에, 삼 주 만에 온 것 같은데 공항.
잡아먹힐까봐?
확실히 겨울 되니까 동남아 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저희는 한가. 공항이 한산해서 줄이, 입국장 줄이 짧을 줄 알았는데 엄청 길어요. 사십 분 만에 출발하네요. 사십 분 만에. 눈이 왔는데 저기 날개에 얼음이 꼈다나? 근데 <laughs> 중국은 큰데 비행기는 엄청 작네. 와, 다련에 왔어. 무서워서 고프로를 켜지도 못했어. 저희가 오늘 하루 묵을 호텔은 어디지? 홀리데이? 홀리데이 인 다렌입니다. 음, 늦게 왔는데, 아, 씨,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아, 오, 오, <laughs> 오, 오씨, 대륙의 스타일 너무 좋아요. 대륙. 따라라따. 저희는 지금 홀리데이, 예, 다, 홀리데이 다렌에 와 있어요. 어, 방은 항상 일본 호텔만 가서 그런가 엄청 커요. 아, 저기 편의점 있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저희는 얼른 편의점 좀 찾아서 먹을 것 좀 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러시아랑 가까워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야, 러일 전쟁에서 지고 나서 그런 거잖아.
그런가?
어.
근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 되게 건물들이 여기저기 멋있는 건물들이 많네요. 아까 오면서 택시 타고 오면서도 봤는데, 오, 좋아 좋아. 나 중국이 좋아질 것 같아.
여기서 그렇게 사진을 찍는다던데?
어디?
시계탑.
아, 근데 멋있긴 하다. 어, 로손이라는 편의점이 진짜 많은데요?
여기도 일본 문화가 많이 들어와 있네. 자동차도 도요타가 많고.
음.
아, 일본 진짜 대단하다. 어, 편의점, 로손. 오이, 이, 아, 이게 오이맛 레이야?
대련 특산품.
와, 이게 중국이구나. 술, 술, 술.
술이 없는데?
있잖아.
아, 있다.
칭따오. 카스도 있어.
캐, 어, 카스가 있네?
카스.
캔으로 먹자, 캔으로.
칭따오. 칭따오.
저 특이하게 생겼다.
아, 저거 한국, 한국에 없는 거야.
천사백 원이다. 천사백 원.
아, 그 천사백 원이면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네.
이게 너무 쬐깐한데? 이게,
칭따오는 맥주를 먹어야 저걸 먹어야 돼, 병을 사실. 오, 대박. 무슨 맥주인지 모르겠지만.
이건 어때?
어, 하나씩 빼. 오, 맛있어. 중국 칭따오. 와, 드디어 칭, 중국 칭따오를 먹네. 여기 코카콜라 육백 원이에요. 육백 원. 대박. 여기가 지금 다련에서 유명한 곳이 다 나와 있네요.
네, 이때, 이때. 이때 사다 주시.
아, 이 빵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중국 편의점. 너. 이 맥주 하나 깠는데 처음, 이 맥주 진짜 처음 봤어요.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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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특이하네. 그리고 이거 레이인데, 레이인데, 레이가 오이맛 레이예요. 맛이 살짝 단맛이 있는데 오이향이 있어요.
애매해.
근데 이게 대련에서만 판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확실하지 않아.
확실하지 않아? 대련 오시면 <laughs> 이 오이맛, 오이맛 레이 한번 드셔보시기는 하세요. 근데 <laughs> 어, 제 입맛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아, 뭔가, 음, 우리가 양치질을 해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양치 안 했는데 나? 근데 자가비가 제일 맛있네.
그래서 비싼 거야.
음. 이거는 대련 맥주래요. 대련 맥주인데 파낙스야.
파낙스!
<laughs> 아, 맞네, 파낙스. 어, 대동강, 대동강 맥주 되게 특이하다.
맛있네. 대동강 아니라니까.
아, 대동강, 대동강 아니고 대련 맥주 되게 특이한데요?
예. 이 디자인은 대동강 같긴 해.
<laughs> 어, 되게 특이한 맥주 맛이네.
파낙스로. 이게 맛있네.
맛있네. 살짝 단맛도 있고. 어.
대련맥주 괜찮네. 이게 천 원이잖아.
이거 그래도 중국 하면 칭따오죠.
오줌 맥주
<laughs> 칭따오 먹어줘야죠. 음, 역시 맥주는 칭따오.
천 원.
이거 칭따오 맥주 천 원이야?
천 원이었어. 다 아까 다 천 원이었어.
이야.
맥주 다 천 원이에요.
아, 이거 맥주 좀 사가고 싶다, 우리나라에. 이거 천 원이래요, 천 원. 칭따오 맥주가 천 원.
아까 어디?
첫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뭐 하루밖에 없어요. 근데 고층 건물이 진짜 많네요. 여기 오백만 밖에 안 되는 해안 도시라고 했는데, 아, 그래도 중국은 크긴 크네요. 중국은 진짜 다 크네요. 이젠 뤼순 감옥으로 얼른 이동해 볼게요. 이야, 중국 탕후루 처음 봤어요. 오, 근데 우리나라하고 많이 달라. 저 솔직히 중국 엄청 더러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깨끗해. 도로도 잘 되어 있고. 근데 그런 횡단보도 같은 게 조금, 여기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횡단보도 같은 게 많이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저희는 지금 뤼순 감옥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안중근 의사가 예전에 여기서 어, 돌아가셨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 어떤 이들은 여기에 안중근 의사의 유해가 묻혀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말하는 곳인데, 그게 아직 뭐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고, 그래도 대련까지 왔는데 뤼순 감옥을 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저희는 택시를, 디디 택시를 잡았고, 디디 택시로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우선 편도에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한 오십. 여기가 뤼순 감옥입니다. 오니까 되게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이야, 되게 느낌이 이상하다. 저희가 그 안중근의
발 조심해.
영웅 되게 좋아해가지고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어요.
아, 서른두 살에.
되게 음, 여기가 영화 배경이 되었던 실제 장소인가 봐요. 여기는 조금 이런 곳에서 갇히게 되나 봐요. 좀 먹먹하네요. 여기서는 밥을, 밥도 차별을 했네. 지금 여기 지하를 볼 수 있게 됐는데, 여기에서 아래 지나가는 죄수들을 확인하고 있었나 봐요. 아, 고문실 나오네. 아, 여기 고문 도구들이 다 있는 거야? 와, 너무 잔인하다.
야, 감옥이 진짜 많다. 행잉 룸 처형장이래요. 근데 처형장까지 가는 길이 너무 이쁘다. 아이러니하게. 와, 여기에서 목을 매달면 저게 열리면서 이 나무통으로 사람이 들어가게 되는 거네. 하, 잔인하다. 저희는 안중근 의사가 재판을 받았던 법원에 와 있어요. 여기 류순 감옥에서 여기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디디택시 타니까 한 천육백 원 정도 나오네요. 근데 여기가 병원인데 <laughs> 병원 안쪽은 병원이고 입구에 이렇게 법원이 있습니다.
원래 안중근 의사가 여기에서 재판을 받아야 하는데 방청객이 많아서 이층 고등대법정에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고등법원 대법정입니다. 세계 주목을 받았던 안중근 의사의 이부 히로부미 저격 사망 재판도 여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안중근 의사 재판 받았을 때 앉았던 자리는 여기입니다.
오.
당시 안중근 의사 떡순, 주두순, 유동하 네 명입니다.
일제에 의해 사형 선고를 받았다. 불공정 판결이라는 세계 여론의 비난 속에 반민족의 뜨거운 민족혼이 그렇게 현장의 이슬로 사라졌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더, 더 좋다.